앞으로는 약속을 못 지킬 거면 하지 마세요. 자봉이들한테도 술 못 샀죠? 혼자서 맨날 술 먹고 다니면서. 사람이 왜 그래요? 좀 이상한 사람 같아. 그날 자기가 그냥 가자 그랬다면서요? 들었어요, 다. 자기가 그날 그냥 가도 된다 그랬다면서요. 그렇다고 사람을 그냥 놔두고 가요? 그게 그렇게 힘들어요? 당신 정말 미친 사람 아니에요? 그렇다고 술이 그렇게 취한 사람을 남자 있는 방에 혼자 두고 가는 게 그럼 정상이에요? 힘들었냐고요? 당신 때문에 나 강간당했어요. 힘이 없고 술이 너무 취했고 여자라서 그냥 당한 거야. 당신이 그냥 가자 그래서. 씨발 정말 내가 더러워서 못 살겠어! 아침에 나오면서 내 기분이 어땠는지 알아요? 나 정말 그런 일은 처음이야. 다 죽여버리고 싶었어. 당신 때문이야, 당신! 무책임한 인간. 그 사람 욕할 거 없어요, 당신은. 나도 끝까지 못 버틴 것 같아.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어. 술이 너무 취했고. 하지만 강간당한 거야. 내가 그렇게 취하지 않았으면 그 사람이 그렇게 했겠어요? 당신은 정말 무책임한 사람이야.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렇게 한 거 알고 내가 정말 찾아가서 죽여버리고 싶었어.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말아요. 알았어요? 당신 같은 사람 정말 사절이야!